네, 가봅시다. 중학교 이 학년 천재 이재영 교과서 육 과 본문 수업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 과의 본문에서는 우리가 두 가지 문법이 나오게 되겠죠. 사역동사, 그러니까 make, have, let 친구가 나오겠고 사역동사답게 목적어가 나올 거예요. 그쵸? 그리고 동사 원형 구조가 등장하게 될 겁니다. 두 번째 문법은 to, to부정사였었죠. to to부정사 같은 경우에는 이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to의 구조에서는 not의 의미가 있어서 해석이 이렇게 됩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부정의 계열이 등장하게 됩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라는 구조고 이 친구는 so that 구조로 전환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으로 전환이 돼야만 하겠고요. 어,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점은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제가 공지드린 것처럼 더 스터디 학생 여러분들은 팔월 이십칠일 일요일에 어, 그 to to부정사의 전환을 다시 한번 살펴보기로 했었었죠. 우리는 이 구조를 가지고 기본적으로 한번 살펴볼 건데요. 주제가 near and dear였던 것 같습니다. 어, 뭐 가까이에 있는 우리의 소중한 사람들과 관련된 것이고 어, 대화의 형태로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갑시다. 디제이 브리즈라는 사람이 얘기합니다. 좋은 저녁입니다. Listeners. 여기서는 뭐 청취자, 듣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청취자 여러분, 좋은 저녁입니다. 어, 저는 여러분의 디제이 브리즈죠. Today, 오늘 우리는 모셨는데요. 특별한 손님 앤디 킴을 모셨습니다. 앤디 킴은 누구냐면은 힙합 가수다. 환영합니다, 앤디 하면서 글의 흐름은 앤디 킴으로 바뀝니다. 힙합 가수였었죠. Nice to meet you. 만나서 반가워요. 그리고 thank you. 감사드립니다. For having me. 나를 가지게 되어서, 즉 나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오케이. 네, 좋아요. What do our listeners want to tell their family? 도대체 무엇을 우리의 청자들이 원할까요? 명사적인 용법. 우리의 가족, 아, 죄송합니다. 청자들이군요. 청자들의 가족에게 무엇을 말하기를 원할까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일까요? This evening, 오늘 저녁 우리는 find out, 찾다, 알아내다 라는 뜻이죠. 오늘 저녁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
읽어봄으로써 어떤 편지들인데요. From them. 우리의 청취자들로부터 온 편지를 읽어봄으로써 우리가 알아내겠다. 무엇을? 어, 가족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알아보겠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앤디 씨, will you start off? 시작해 주시겠습니까? 편지와 함께 시작해 주시겠어요? 십 대 여자로부터 온 편지로부터 시작했습니까? 네, 물론입니다. 라고 하면서 글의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아, 이 글에서는 이 라디오 방송을 듣고 있는 청자들이 가족에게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알아내는 글이에요. 그래서 편지로부터 어, 읽음으로써, 편지를 읽음으로써 그 점에 대해서 알아갈 거고요. 어, 제가 알고 있는 건 한 두 명의 사람이 나와서 자신의 가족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로 알고 있고, 앤디 킴이라는 사람과 디제이 브리즈가 어, 대화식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편지를 읽어주는 거예요. 저는 열다섯 살 된 여자이다. From 원주. 강원도 원주인가요? 원주에 살고 있는 열다섯 살 된 여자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과에서 수업 들었었죠? 하이픈 구조에서는 단수명사가 나온다 했던 수업 다시 안 합니다. I want. 저는 원합니다. 말해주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나의 어머니에 대해서 말해주기를 원합니다. 나의 어머니께서는 try to 부정사네요. 해주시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뭐뭐 하기 위해 애쓰다 라는 뜻이고요. Try ing는 시험 삼아 한번 해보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doing으로 바뀌면 안 되겠죠. 어머님께서는 나를 위해 모든 것을 해주기를 원하세요. 이를테면 어머님께서는 나의 방을 청소해 주시는데요. Without asking me. 뭐뭐 없이라는 전치사 표현이에요. 전치사 뒤에 명사가 나오고 있죠. 나에게 물어보지도 않으시고, 즉 나에게 물어보는 것 없이, 나에게 물어보지도 않으시고 방을 청소해 주세요. 콤마 so. 그래서 it's sometimes hard. 좀 어렵습니다. 뭐가 어려워요? To find my stuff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서 it은 가주어, to부정사, 진주어네요. 형용사가 그 사이에 나와 있으니까요. 때로는 어렵습니다. 찾는 것은 어려운데요. My stuff. 나의 물건을 찾는 것은 때로는 어려워요. 그리고 어머님께서는 또한 책들을 사주시고요. Makes me study 라고 얘기를 하네요. 오케이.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구조가 나오고 여기서의 them은 앞에 나와 있는 books가 되겠네요.
어머님께서는 책들을 구매하시고 makes 내가 공부하도록 하세요. 그 구매하신 책들을 가지고 공부하도록 합니다. 솔직히 저는 원해요. 말하고 싶어요. 엄마한테 말하고 싶어요. 엄마, 제가 알아요. 무엇을 아냐면 명사절 접속사 목적어 that이 생략이 됐네요. 어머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아닙니다. 더 이상 아기가 아니에요. 라고 말하고 싶대요. Please let me take care of things myself. 사역동사 또 나왔죠? 목적어, 동사 원형 구조가 나오고요. 여기 myself는 지난번에 오과에서 봤었었던 재귀대명사가 맞는데 문장에서 목적어의 계열은 아니네요. 왜냐면 전치사의 목적어는 여기에 있으니까 목적어, 명사가 아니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 했었어요. 했던 수업 다시 안 합니다. 강조적 용법 부사로 나와 있겠네요. 쓰임을 구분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내가 뭐 하도록 해달라면은 내가 어떤 것들을 나 스스로 관리하도록 해주세요. 제가 제 거는 제가 알아서 하도록 해주세요. 라고 말을 해요. 오케이. 여기 나와 있는 원주 출신의 한 열다섯 살 된 여자아이는 여러분과 동갑인데요. 어쨌든 어머님께서 자기를 너무 care하시는 게 싫은 것 같아요. 청소도 해주셔서 그리고 요청 물어보지도 않으시고 청소도 해주셔갖고 내 물건 찾는 거 어렵기도 하고요. 책을 사오신 다음에 그 책을 공부하도록 하니까는 아, 솔직히 사랑하는 건 알긴 하는데 난 더 이상 애기가 아니니까 나 스스로 무엇인가 하도록 해달라라고 얘기를 해요. 이 점에 대해서 닥터 브리즈가 저도 느꼈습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느꼈다 얘기를 해요. 여기서 말하는 똑같은 방식은 위에 나왔었던 거. 어, 저도 어, 애기처럼 부모님께서 대하셨던 그런 똑같은 방식이 이전에 느껴졌대요. When I was middle school, 제가 중학교에 다녔었을 때 저도 그와 비슷한 방식을 느꼈대요. 앤디킴이 이렇게 얘기해요. 많은 엄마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명사절 목적어 that이 또 생략돼 있어요. 자신의 아기들이 are too young to do 이렇게 나와요. too to 부정사입니다. 자신의 아이들이 너무 어려서 어떤 것들을 스스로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문장을 바꾸게 되면은 so that 구문으로 바꾸게 되면 are so young 너무 어려서 that 하고 앞에 나와 있는 their kids를 받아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they can't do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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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바꿔 쓰게 되는 게 too to 부정사의 so that 구문의 전환이 되겠죠.
I hope, 저는 바랍니다. 무엇을 바라요? 이 여자의 어머님께서 이 메시지를 받으시기를 원한다. So do I. 저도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뭔가 문장이 어색하죠? 우린 이걸 나중에 배울 겁니다. 도치 구문이라고 하는데요. 문장에서 원래 주어가 먼저 나와야 되는데 부사가 먼저 나와서 의문문 어순으로 전환이 되고요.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요거를 그대로 받아주는 겁니다. 어, 나도 어머님께서 이 메시지를 받으셨으면 좋겠다 라고 한 번 더 얘기하는 건데요. 영어는 반복되는 걸 싫어하죠. 그래서 생략이 되었어요. Andy, will you please read? 읽어주시겠습니까? 다음 편지도 읽어주시겠습니까? 하면서 화제가 전환이 됩니다. 어, 십 대로부터 온 편지, 열다섯 살 된 여자아이로부터 온 편지에 대해서 읽어봤었고, 어머님께서 너무 자신을 애기 취급하는 게 싫어서 나 스스로 혼자 무엇인가 하도록 해달라라고 얘기를 했었던 내용이었습니다. 어, 닥터 브리즈도 어, 중학교 학생 때, 중학교 때 그와 비슷한 방식을 느꼈었었고, 다음 편지로 가면서 또 다른 사람이 등장하게 될 겁니다. 근데 제 기억상 이번에는 나이가 조금 많으신 분인 것 같은데요. 안녕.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버지입니다. 두 아이들의 아버지죠. One. 그리고 the other. 요렇게 잡아놔요. 잠시만요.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아, 명사가 지금 두 개가 나왔어요. 그쵸? 두 명의 아이들이 있다. 두 명의 아이들의 아버지다. 명사가 두 개일 때는 one과 the other로 잡아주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one child 그리고 the other child, 아마 요런 구조였을 건데요. 지금 그 친구들이 다 생략이 되고 one과 the other만 나왔습니다. 강조하는 겁니다. 한 명은 고등학교 여자아이고요. 그리고 다른 한 명은 중학교 남자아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두 명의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딸내미가 하나 있고 그리고 중학교에 다니는 중학생이라고 할까요? 중학생 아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고등학생 딸과 중학생 아들, 즉 남매를 키우시고 계시네요. They are too busy to talk with me. 오케이, 여기도 지금 too, to부정사가 나왔고요. 여기서 they는 그 두 명의 아이들이 너무나도 바빠서 나와 함께 대화를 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다시요. 바꿔봅시다. So busy that they can't talk. 요 구조로 이제 쭉 나가면 되겠죠? To to부정사 전환하는 so that 구조도 문장 전환으로 나올 수 있으니까 반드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When I get home from work, 내가, 즉 아버지죠. 내가 집에 올 때, 일터, 즉 직장에서 집에 올 때, 즉 퇴근할 때요. 그 아이들은요, 단지 아, 안녕하세요, 다녀오셨어요 라고 인사만 하고 go back, 돌아갑니다. 바로 자신들의 방으로 휙 하고 들어가요. 때로는 제가 물어보기도 해요. 제 아이들에게 그 아이들의 학교 생활에 대해서 물어보기도 하지만 그러나 나의 자녀들은 오로지 줄 뿐입니다. 짧은 대답들만 줄 뿐입니다. 보통 그 중학교 이 학년과 고등학교의 자녀들을 두고 있는 부모님들과 제가 많이 상담을 합니다. 여러분도 지금 중학생이시고 제가 고등부 수업도 하지 않습니까? 그 부모님들께서 간혹 말씀하시는 게 그거예요. 우리 아들이 사춘기라 우리 딸이 입시 생활에서 많이 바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아마 이 아버지도 그런 감정을 느끼고 같아요. 한 명의 딸은 고등학교 여학생이고 다른 한 자녀는 중학교를 다니는 남자아이니까는 아무래도 사춘기가 왔을 수도 있겠고 입시 생활 때문에 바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 우리 아들 학교 생활 어땠어? 라고 물어보게 되면 네, 그냥 좋았어요. 아, 아, 저 바빠요. 공부해야 돼요. 네, 괜찮았어요. 정도로만 이렇게 짧은 대답을 하게 된대요. 그래서 우리는 많이 대화하지 않아요. 테이블, 아마 식사 시간이 되겠죠? 그 어, 어느 때도 뭐 테이블에서도 어, 식사 시간에도 그렇게 많은 대화를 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원해요. 뭐를? 제 아이들과 대화하기를 원해요. 특히 이렇게 말해주고 싶은데요. 나는 너네들을 너무나도 많이 사랑해. 그리고 나는 want, 원하는데 to spend more time with you. 너희들과, 즉 아들과 딸이 있었지요. 아들과 딸, 자신의 자녀들인 너희들과 더 많은 시간을 쓰고 싶어 라고 말해주고 싶대요. 감동적이네요. 아버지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학생인 딸과 중학교 학생인 남자 아들을 두고 있는데 워낙 학교 생활이 바쁘다 보니까 대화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퇴근하고 오시게 돼서 어, 아이들을 만나게 되면 다녀오셨어요 라고 말만 하고 방으로 휙 하고 가버리는 상황. 그래서 학교 생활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아, 그냥 그랬어요 라고 얘기만 하고 식사하는 그 테이블에서도 그렇게 많은 대화가 없는 상황에서 아버지가 나는 너희를 정말 많이 사랑해. 그래서 너와 함께 너희들과 시간을 많이 쓰고 싶어 라고 말했대요. 아, 가까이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에 대한 내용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글의 결론 부분 간단하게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디제이 브리즈가 얘기합니다. 앤디, did you talk? 너는 대화를 했었니? 부모님들과 자주 대화를 했었나요? When you were younger, 너가 어렸었을 때 자주 대화를 했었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앤디 킴이 not really? 그렇게 많이 대화는 안 했습니다. 물론 저는 부모님들을 매우 많이 사랑하긴 했지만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 당시에 명사절 접속사 목적어 that이 생략됐고요. 부모님들께서 어땠을 거라고 생각했죠? To, to부정사가 또 나왔습니다. 부모님들께서 너무 나이가 드셔서 나를 이해할 수 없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대요. 선생님, 이 문장도 바뀌게 되면은 so old that they, 아, 이거 써놔야 되겠네. 깜빡했네. So old that they 이렇게 나오는 거 맞죠? 네, 맞는데요. 이번에 조심하실 거는 시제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까는 현재형이었지만 지금 과거기 때문에요. Couldn't understand 요렇게 나와야만 되겠죠? 그래서 시제와 수일치는 우리가 늘 조심해야 하는 거니까 마지막까지 꼼꼼하게 한번 봐볼게요. 어, 앤디킴도 어, 어렸을 때 부모님들과 자주 대화를 했냐라는 질문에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다. 물론 부모님들을 매우 사랑하긴 했지만 글쎄 너무 나이가 드셔서 나를 이해할 수 없을 거라고 그 당시엔 생각했대요. 닥터 브리즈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디제이 브리즈가 아, 그렇군요. Does anyone have suggestions for the sad dad? Text your idea to us 라고 말하면서 끝나는데요. 어, 혹시 어떤 분께서 제안을 조금 해주시겠습니까? 이 슬퍼하시는 아버지, 즉 자녀들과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없고 대화하기에 턱없이 시간이 부족한 이 슬픈 아버지를 위해서 누가 제안을 해주시겠습니까? Text your idea to us. 우리들에게 여러분의 생각을 보내주세요. 라고 말하면서 천재 이재영의 내, 어, 육과 내용은 모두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어때요? 쉽지 않나요? 내용이 되게 편안했어요. 특히 아무래도 대화와 관련된 내용이니까 충분히 속도 낼 수 있으면서 했었을 것 같고요. 이번에 나와 있는 두 가지 문법에서 오가 문법도 오형식의 계열이었었고 이번에 to to 부정사 전환 구조와 쓰임을 조금 여러분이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울 수 있는 또 다른 시험이 다가오기는 했어요. 그쵸, 다이아? 어려울 수 있어요, 세빈아. 하지만 문제를 잘 풀고 우리가 말을 예쁘게 해석을 하려면, 미안 잔소리, 여러분이 충분히 공부를 하셔야 될 겁니다. 배운 거를 기반해서 충분히 잘할 수 있는 학생, 그리고 멋지게 문제 풀 수 있는 우리 더 스터디 학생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천재 이재영 육과의 본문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